네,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벌써 시편 19편 왔네요. 예, 오늘 또 시편 19편 여전히 우리의 하나님 말씀 사모하는 마음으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9편에 있는 내용은 이렇습니다. 자연 속에 나타난 하나님, 또 율법 말씀 속에 나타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말씀을 지킴으로 또 다윗은 죄짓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내용이죠. 그래서 자연계시, 자연 속에 나타난 하나님을 자연계시, 이 계시는 하나님이 펼쳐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자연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 자신을 펼쳐 보이는 자연계시와 특별계시, 말씀 속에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고 있는 특별계시에 나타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자연계시 속에 나타난 하나님 1절부터 6절까지죠. 1절부터 6절까지 자연계시 속에서 나타난 하나님인데, 자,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하늘, 우리가 보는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계속 이야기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하늘을 한번 보면 아우, 하늘 아름답다 이것만 보지 마시고 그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 하늘을 보면서 하나님이 저렇게 아름답게 하늘을 만드셨구나, 이런 걸 계속 하늘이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낸도다. 뭐 하늘이나 궁창이나 비슷한 의미죠. 더 따진다면 하늘은 우리가 보이는 하늘이고 궁창은 우리 눈으로 볼 수 없는 더 밖에 있는 것인데, 하늘도 궁창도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하신 일을 드러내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그걸 못 볼 뿐이지, 사람들이 못 느낄 뿐이지, 하늘을 통해서 궁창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계속해서 말하고 있다. 이거 내가 만들었다. 이거 내가 만들었다. 이 아름다운 세상을 내가 만들었다라고 계속해서 자연계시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신다 이 말이에요. 자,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자, 언어로 말한 것도 아니고 또 말씀으로 또 들리는 소리도 우리 귀로는 안 들리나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서로 지식을 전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의 장막을 베푸셨도다. 그래서 언어로, 우리가 알아듣는 언어로, 우리가 들리는 말로, 이런 걸로 말하지 않지만 서로가 자연은 이야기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고 아름다움을 찬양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해는 그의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그래서 해가 동쪽에 떠서 하늘 이 끝에서 저 끝 서쪽으로 진다는 것을 의미하고, 그렇게 누가 운행하게 하겠냐 그 말이에요. 그 열기, 그 뜨거움을 피할 자가 없도다. 해도 하나님 만드셨던 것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나는, 자연 만물이 하나님의 하신 일을 지금 드러내고 있다 그 말이죠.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이 하늘의 영광을 선포하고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하신 일을 나타낸다고 고백하고 있죠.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한다. 이 말은 매일 연속되는 낮과 밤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자연이 하나님의 소리를 나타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자연을 통해서, 해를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볼 수 있는 게 은혜죠. 그걸 보고 또 감사하고 찬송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높이는 것이 더 큰 은혜고. 자, 이번에는 자연계시가 아닌 특별계시 속에서, 율법 속에서 나타나신 하나님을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시키시며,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영혼을 살린다 그 말이에요. 여호와의 증거, 똑같은 율법이에요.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는도다. 자, 그래서 다 여호와의 율법, 여호와의 증거, 여호와의 교훈, 여호와의 계명 다 똑같은 말이에요. 이 하나님의 말씀은 영혼을 살리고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만들고 마음을 기쁘게 만들고 눈을 밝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 말이죠. 다윗의 신앙 고백이죠. 말씀을 이렇게 다윗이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자, 여호와의 도가 정결하고 진실해서 또 금보다도 더 나는 사모하고 있고 하나님 말씀을 더 사모하고 있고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게 여긴다 그 말이야. 내가 이 여호와의 율법 교훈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을 받는다 그 말이야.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채찍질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상이 있다 그 말이야. 내게 있어서는 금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 더 귀한 거고 꿀과 송이꿀보다도 하나님 말씀이 더 달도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멋집니까? 그래서 이렇게 여호와의 율법이 영혼을 소생케 하고 지혜롭게 하고 마음을 기쁘게 하고 눈을 밝게 하고 진실하고 또 정결한데, 이렇게 좋은 것이 다윗에게 있어서는 정금보다 금보다 더 귀한 것이고 더 사모하는 것이고 꿀보다도 더 달게 여기는 것. 이것이 다윗에게 있어서 여호와의 말씀이다 그 말이죠. 여호와의 율법, 여호와의 교훈, 여호와의 도는 똑같은 말이고, 영혼을 소생시키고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고 마음을 기쁘게 눈을 밝게 정결하며 진실하며 사모하여 꿀보다 더 달도다. 이것을 통해서 여호와의 말씀을 통해서 경고를 받고 그것을 지켜서 상이 크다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꿀보다 더 달아야 됩니다. 어떻습니까? 우리에게 말씀한 거죠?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정말 꿀보다 더 답니까? 읽고 싶습니까? 기대됩니까? 묵상이 되어집니까? 하나님 말씀을 정말 사모하고 바라고 뭔가 그걸 통해서 내가 지혜로움을 얻기를 원하고 기쁨이 넘치기를 원하고 이 간절함이 있어야 돼요. 간절함. 그리고 말씀대로 살면 상이 커요. 좀 아프더라도 그 말씀대로 살면 상이 커요. 이게 바로 믿음이다 그 말이에요. 믿음의 모습. 너무 많은 사람들이 현상을 보고 신앙생활해요. 개인적으로 정말 그게 안타깝거든요. 뭐가 이루어져야 되고 뭐가 응답돼야 되고 막 이것에 따라서 신앙이 좋고 안 좋고, 내가 기도했더니 뭐가 잘 돼가지고 내가 더 열심히 봉사하고, 그게 아니에요. 그거보다 늘 꾸준하게 하나님의 말씀은 꿀보다 더 달다는 것을 알고 늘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교훈받고 그 말씀대로 살고 깨우치고 그러면서 또 말씀에 따라 또 살고, 이게 변함없는 신앙생활의 모습이거든요. 감정에 따라 신앙생활하는 것도 아니고 어떤 결과에 따라 신앙생활하는 게 아니라 결과와 상관없이 감정과 상관없이 늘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에 따라 또 살고 그래서 또 복을 받고, 그게 아주 중요한 거예요. 자, 다윗의 소원이 마지막으로 들어있습니다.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자, 자기 허물을 깨달을 자 누구리요? 자기 허물을 깨닫는 자가 복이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숨은 허물, 그러니까 깊숙이 감춰져 있는 어떤 허물, 이것에서 벗어나게 해주옵소서. 쉽게 말하자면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옵소서. 깨닫게 해주옵소서. 그곳에서 좀 그 죄악을 감추려고 하지 말고 벗어나게 해주옵소서, 이 말이죠. 이것이 다윗의 소원이에요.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가에서 벗어나겠나이다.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해달라고. 그래서 다윗의 첫 번째 소원은 숨은 허물까지 다 회개할 수 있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고백하고 있고, 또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해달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소원은 나의 반석이여 나의 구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하나님께 열납되기를, 응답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내 기도가 또 마음의 소원이 하나님께 열납되기를 원한다고 말이에요. 다윗의 세 가지 소원이죠. 나의 숨은 죄까지 다 벗어버릴 수 있게 주옵소서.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내 입술의 말과 마음의 묵상의 고백이 하나님께 열납되게 해주옵소서. 이것이 다윗의 순수한 세 가지 고백이에요. 이 찬양 있잖아요. 그 내 입술의 모든 말과 그 찬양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아유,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아무튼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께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자, 다윗은 자신이 율법을 완전히 지킬 수 없는 자임을 깨닫고 허물을 깨달아 허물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간절히 소원하죠. 세 가지 소원 중에 이 첫 번째 소원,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해주옵소서. 그 다음에 알고도 죄를 짓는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렇게 고백하였고, 세 번째로 내 입의 말과 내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기도 응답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보통 보면 있는 죄도 부인하려고 하죠. 자기가 죄 지어놓고 나 안 했어요. 하나님 앞에서도 핑계대면서 어쩔 수 없잖아요. 이렇게 사람들이 보통 하는데, 다윗은 거룩한 삶과 죄 가운데 거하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어요. 숨겨진 죄, 깊이 숨겨진 죄까지 다 토할 수 있게 해주시고 죄를 짓지 않게 해달라고 고백하고 있죠. 거룩한 생각, 거룩한 생각, 말씀의 지혜죠. 거룩한 입, 찬양과 감사, 거룩한 마음, 평강의 마음, 거룩한 행동, 빛과 소금, 향기가 되는 모습. 그래서 우리는요, 거룩한 생각을 해야 돼요. 거룩한 생각을 하려면 그 말씀을 늘 말씀을 깨달아서 지혜가 있어야 되고, 거룩한 입이 되려면 늘 찬양해야 되고 감사해야 되고, 거룩한 마음을 가지려면 늘 마음에 평강이 있어야 돼요. 거룩한 행동은 빛과 소금의 모습이고 향기로운 모습이겠죠. 그래서 다윗은 19장에서 특별계시와 또 자연계시를 통해서 하나님 드러나고 있다라고 고백하면서 이제 마지막 소원이죠. 마지막 세 가지 소원을 말하는데, 나의 허물을 벗어나게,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해달라. 그리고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해달라. 내 마음에, 내 입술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하나님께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 모든 것에서 다 드러나 있기 때문에 그렇죠. 네, 오늘도 시편 19편 우리 함께 보았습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십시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